마가는 마가복음을 통하여 기록함으로 복음을 드러냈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삶으로 예수님을 드러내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잠시 하나님 아버지, 다시 복음 앞에 서서, 말씀 앞에 서서 주께서 이루신 놀라운 역사를, 구원의 역사를 생각하게 하시고 찬양하고 감사하게 하시며 그 은혜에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. 그리고 그 은혜를 나누는 나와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. 기도하겠습니다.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, 은혜를 감사합니다. 주님, 주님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. 더 배워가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을 드리기를 원합니다.